자, 오케이. 유튜브 아기 고양이 여러분 hi요. 아니 방금 전 판에 제가 그 챌린저 계정 돌렸는데 실버 만났잖아요. 그때 만나가지고 팀에서 입 엄청 털던 그 나쁜 놈 이거 또 팀에 또 걸렸거든요. 다 지나기 전에 한번 만났는데 이제는 입 안 털겠다고 막 그 미안하대. 그래가지고 일단은 하기로 결정을 좀 했고요. 그리고 지금 아니 이게 진짜 매치 시스템 제가 라이엇 관계자분들이 진짜 이거 절대 안 보시겠지만 진짜 만에 하나 진짜 혹시라도 진짜 보면은 이거 개선은 좀 필요합니다 진짜. 제가 조회 10,000 정도밖에 안 찍히니까 아마 절대 보실 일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보신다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라이엇님들? 이게 챌린저 계정을 돌렸는데 이게 지금 금화 첼 이 계정을 돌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골드 플레를 만납니까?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매치 시스템이 진짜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. 솔랭은 있잖아. 솔랭은 금화 계정이나 챌린저 계정을 솔큐를 돌리잖아? 매치가 1시간을 돌리고 2시간을 돌려도 절대 안 만나. 절대. 골드플레 실버? 절대 안 만나. 지금이나 그렇지. 인싸들은 부실골이라서 내가 말하는 거 신경도 안 쓴다고? 그건 맞아. 나처럼 롤에 맨날 게임에 이제 인생 박는 사람들이 약간 그 불공정함에 좀 호소하긴 해. 그건 맞지. 팍시. 아, 괜히 땡겨졌네. 아! 실버야? 아, 내가 실버인데 얘들아? 이거 CS 먹은 거 뭐냐? <laughs> 이거 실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실버네? <laughs> 아니 너무 많이 흘렸는데 이거? 아, 아깝다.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이건. 나 라인 많이 놓쳐가지고. 뭐 썼죠? 이즈리얼 텔 쓰려나? 이득은 엄청 이득은 아니에요. 그냥 적당한 이득? 이 라인 바킹, 아 괜찮아. 이거 이득이다. 라인도 좋네. 아, 아까 만난 세주아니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팀이랑 안 싸우면 좋겠어. 이미 못하는 팀원을 만났을 때 걔한테 그 이제 막 그래 뭐같이 쓰네 막 뭐 Q 존나 개못 쓰네 막 이렇게 얘기해도 아 뭐야 나 뭐해? 얘기해도 안 바뀌어. 안 바뀌어. 냥냥. 아니 잠깐만. 내가 이렇게 싸우는데 진다고?
좀 아플 거야.
아 이거 못 잡는다.
<clears throat> W cool 도는데. 아쉽다. 아, 근데 나도 그냥 백핑 빨리 찍고 같이 손절 때렸어야 되는데 조금 같이 약간 약간 뭐라 그래야지? 과실? 그 뭐라 그러냐? 사고 냈을 때 과실이라 그러나? 과실이 좀 있네. 세주아니 강약 약강이라고? <laughs> 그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세주아니 막 튀어가지고 사람 막 아까 전에 막 이즈리언한테 막 존나 뭐라고 했는데 그 팀 원딜한테는 존나 뭐라고 해놓고 나한테는 존나 <laughs> 나한테는 이렇게 깍듯해. 내가 뭐라고. <laughs> 아니, mid top 주도권 좆도 없다고요? 에? 저요? 전 있어요! 나는 무시할 수 있어. 왜 그래? 왜 나한테, 왜 나까지, 어? 그 못난 놈 만들어. 나 bottom도 내려가줘가지고 지금 CS 지는 거야. 진짜 너무하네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뚜시. <clears throat> 아, 아까워. 아, 진짜 아쉽다. 그죠? 블리츠 잘 올라왔는데. 아, 까비. 내가 레고 같은 남자 만나봐서 아는데 남자친구로 최고라고? 너 남자잖아! 나 같은 남자를 왜 만났어? 팍시, 뚜시, 뚜시. 난 CS 놓치지를 않아. 놓치는 법 까먹었어. 아, 내가 실버인데 얘들아? 이거 CS 먹은 거 뭐냐? 얘 노궁인데? 궁 아직 안 돌지 않았나? 플래시도 없어. 아, 궁 돌았구나. 노플. 냥냥. 내가 맞아줄게. 아, 아까비. 아, 내가 맞아주면 되는데. 어, 아니다. 아리도 왔네? 어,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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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로 빠지, 와. 와, 졸로 빠지네? 내가 바보였다. 졸로 빠지는 건 당연한 거라고? <laughs> 오케이. 맞는 말이긴 해. 어, 나이스. 오히려 이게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보호막 나이스! 오, good. 다 빠졌다.
잘 들린다.
이거 하고, 이거까지.
문제로다.
아, 뭔 소리야, 얘들아. 이상한 추측 좀 하지 마. 진짠 줄 알잖아. 뭐야, 이거는? 잘못 간 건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냥냥. 두시. 두시. Fucking good. 좋은 희생이었다. 쉬바나. 이거 소라카 없이 단일로 저렇게 있으면 저 그냥 꽁떡이거든요. 아니, 뭐라 그래야 되지? 공짜? 뭐라고 해야 되냐? 아무튼 이즈리얼. 얼건도 아직 안 나왔고. 아, 얼건 나왔어. 잡을 수 있어. 으씨. 아니, 공짜 떡. 아, <laughs> 이 새끼들 머릿속에 들은 게, 씨. 아, 미안하다. 내가 그 표현을 좀 올바르지 못하겠네. <laughs> 아니, 씨. 그런 의도로 말한 거 아니야, 얘들아. 뭘 법정에서 봐! 팍씨. Fucking good. 이거지, 레고야! 뽕풀주! 비싸, 씨. 아, 이게 집에 가, 아니, 야, 이거 오바 아닌가? 아니, 이게 이 비전이 써진다고? 아니, 신지드 W buff 좀 해줘라. 이게 뭐냐. 아니, 신지드 W buff 진짜 필요해. 아니, 내가 먼저 썼잖아, 비전보다. 팍씨. 아, 뭐해. 나를 때려잡혔다고? 이야. 내 궁 금방 도는데, 이제? 응, 안 써져? 응, 방호 안 써져. 넣을게. 아, 오, 나이스. 끌고, 그랩, 까비. 나이스. 그래, 끈적끈적한 액체 뿌리면 방호 못 쓰지. 두시. 두시. 난 평타로만 먹어. 지금, 아! 이게 안 먹어지네? 만 CS 놓치지를 않아. 언행 불일치. 3렙궁 on이거든요?
나에게 힘을 주소서.
아, 잡고 싶다. 뭐야, 이건. 에? 세트야, 그거 맞아? 아니, 아무리 네가 세트라지만. 리신 뭐야? 넣을게. 어.
그 리신 자르면 근데 바론 공짜 아닌가? 아, 텔 타서 자를걸. 16? 아니, 레벨 별로 안 중요한데, 쉬바나. <clears throat> 바론 시야 따고 위에 리신 까불면 잘라요. 저 텔도 있는데. 텔로 리신 자르면 끝이야, 끝이야. 16 찍을 필요 하나도 없어. 어차피 이겨. 중요한 건 아펠의 아이템. 텔 가능? 넣을게! 도망가. 어? 야, 뭐야, 여기 구도 망가졌어? 뭐 질 수가 없는 구도였는데? 그지, 못 지지? 너 일로 와, 리신. 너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
죽음으로 내가.
<laughs> Fucking good. 뭐냐고. 오케이. 아, 쉽네. 진짜로. 계속. 강등 방어 또 성공. 딜량 좀 볼까요?